은평구 녹번동에 위치한 리라 어린이집에 다니고 있는 김정영 교사입니다. 고등학교 때 제가 꿈꿨던 거는 교육계열에서 좀 일을 하고 싶었어요. 그래서 교육계통의 과를 지원을 했었는데 여러 가지 중에 유아교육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뭔가 이제 가르치는 직업을 선택하려고 이제 찾다 보니까 청소년 쪽도 생각해보고 뭐 유아 쪽도 생각해보고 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대학에 합격한 쪽에서 이제 고르다 보니까 이제 유아교육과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어려서부터 아이들 좋아해서 항상 아이들하고 놀아주는 것도 잘했던 것 같고 아무래도 조금 영향을 미친 게 있었겠죠. 아이들하고 노는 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. 가장 기분이 좋고 내가 이 일을 하면서 좀 보람되다 이런 생각을 느낄 때는 졸업한 아이들이 찾아올 때, 선생님 보고 싶다고 찾아올 때가 제일 보람된 것 같고, 제가 가르쳤던 아이 중에 하나가 명절에 한복을 입고 와야 되는 날이 있었는데 그 날짜를 잘못 착각하고 하루 일찍 입고 온 거예요. 근데 그 아이가 또 너무 소심한 아이여가지고 제가 혹시라도 상처받을까 봐 <laughs> 너무 멋지다, 누구누구야 너 너무 멋있다, 친구들한테도 막 누구 멋있지 않니? <laughs> 이렇게 막 얘기를 해줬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. 근데 그 친구가 나중에, 정말 나중에 초등학교 1학년 거의 끝나갈 때쯤 한번 찾아왔어요. 편지를 하나 주고 갔는데 그 편지 속에 선생님 정말 감사하다고, 자기가 그때 한복 입고 왔을 때 선생님이 나 멋지다고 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그래서 이렇게 편지를 써서 주고 갔어요. 정말 잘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아이들이 나로 인해서 조금 더 행복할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던 것 같습니다. 어떤 날은 퇴근하고 집에서 막 밥하고 있는데 전화 와서 선생님 저 여기 경찰서인데요, 빨리 와주세요 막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. 감자 깎다가 던져놓고 <laughs> 달려가고 막 이런 적도 있었는데, 그런 경우에는 이제 CCTV를 보고 싶은데 경찰서부터 가신 거죠. 그런 경우 이제 경찰관들 오셔가지고 뭐 같이 CCTV를 보면서 막 한 달 넘는 것들을 같이 돌려보기도 하고 그랬는데, 나중에는 오히려 CCTV 보고 가셔가지고 선생님들 너무 고생하신다고 감사하다고 그러면서 나중에 믿고 오히려 더 응원해 주시고 이랬던 것 같아요. 제가 처음에 일할 때만 해도 손글씨로 가정통신문 교육계획을 <laughs> 쓸 때였거든요. 지금은 다 컴퓨터 작업해서 쓰고 있고, 급여 면에서도 굉장히 많이 달라졌고, 교사 대 아동 비율도 완전히 많이 바뀌었고요. 저 처음 시작할 때는 40명, 지금은 이제 연령별로 다 다르고 많이 줄었죠. 그 중에서도 이제 보육교사의 질이 되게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. 처음에 시작할 때만 해도 조금 보육교사들이 단기 양성소에서 교육받고 일하고 이런 경우들이 좀 있었는데, 국가적으로 많이 계속해서 서포트하고 있고 교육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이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.
나에게 보육이란 즐거움이다. 아이들하고 놀이할 때 항상 즐겁고, 그리고 뭔가 아이들한테 해주기 위해서 제가 노력을 항상 좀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좀 더 공부하고 문제 행동을 보이는 아이들이 좀 바뀔 때 좀 보람도 많이 느끼고 있고 그렇습니다. 제가 조금 고맙다고 생각하는 건 저희 집 아이들한테도 좀 고맙고요. 제가 일하는데 뭐 크게 문제없이 잘 자라줘서 너무 고맙고, 항상 원장님들, 학부모님들 항상 믿고 저한테 아이들 맡겨주시고, 그 믿어주는 마음이 저한테 또 원동력이 되거든요. 아이들하고 함께 놀이할 수 있는 그런 믿어주는 마음이 항상 고마운 것 같습니다.